수확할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들? 저는 올해 진짜 너무너무 설레요. 우리 여러분들과 얼마나 많은 수익을 낼까 이런 생각에 좀 많이 설렙니다. 비트코인 지금 반등 나오니까 다시 1억 원을 재돌파했죠. 뭐 비트코인 그동안에 사실 뭐 큰일이 있지도 않았어요. 별일 없었어요. 뭐 뭔 일 있었나요? 근데 단기적으로 조정 조금 나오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 끝난 거 아니냐, 고점 만들고 빠진다, 뭐 도망쳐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다 도망가시고 그랬는데, 제가 그때도 계속 강조를 드렸었죠. 바로 어제 올려드린 영상에서도 지금 담는 사람이 승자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상승장에서 수익을 만끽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다? 다 빠질 때, 하락할 때 묵묵하게 확신을 가지고 담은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하루 만에 비트코인 반등 나오면서 현재 많은 코인들이 빨간불 켜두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전고점 맞고 잠깐 와리가리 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전고점 맞고 요렇게 요렇게 흔들리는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방향성은 정해져 있고요. 어디로? 바로 위로. 위로 방향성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근거가 뭐냐? 일단은 반감기, 우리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죠. 반감기가 4년에 한 번씩 찾아올 때마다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급등하는 그런 강세장이 찾아왔었는데, 그때 가격적인 특징이 어땠나 하고 찾아보니까, 즉 다시 얘기하면은 급등 나오기 전에 어떤 모습을 보였냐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바닥을 평평하게 만들고 나서 일정한 급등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닥을 만들 때는 이렇게 파란색, 그리고 급등 나오기 전에는 요런 초록색, 그리고 급등 나오고 나서는 본격적인 슈팅 랠리 때는 빨간색, 이런 색깔로 좀 구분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때요? 파란 색깔 평평한 바닥 만들고요. 현재 초록 색깔 급등 랠리 일보 직전에 나타나는 요런 파란색이 현재 떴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무슨 말이냐? 지금 상승장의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하락을 할 때 제가 부지런히 종목 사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어제 소개해드린 종목 어떻게 됐나요? 지금 전일 대비 상승률이 큰 종목들을 이렇게 쭉 줄 세워 놓으니까 이 12, 제가 어제 추천해드린 종목이었죠. 왁스 마찬가지고요. 스레스홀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다 말을 해드렸던 코인이에요. 아마 안 믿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왁스죠. 왁스 이때 107원대 언급을 해드리고 마이너스 7% 가까이 빠질 때 언급을 해드리고, 어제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분명히 전고점 뚫고 날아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계속해서 이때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홀딩하셔라 라고 강조를 드렸죠. 그리고 왁스코인 107원대 그 구간에서부터 지금까지 몇 퍼센트 상승? 50%, 53% 수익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은요, 지금 이 수익을 만끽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같은 영상에서 이제 여러분들 담아보셔라 라고 소개해드린 종목 스레스홀드 있었죠. 스레스홀드 53원대 2% 하락 나올 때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스레스홀드 현재 상승폭 가장 큰 5위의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자마자 하루 만에 10%가 넘는 슈팅이 나와주면서 여러분들 수익 잘 챙겨가셨고요. 마찬가지로 그 당일날 같은 영상이에요. 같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이 12코인 이때도 마찬가지로 2%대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220원대 제시를 해드렸는데 12코인 하루 만에 어떻게 됐어요? 430원이 됐습니다. 하루 만에 2배 정도가 상승이 나온 거예요. 2배. 하루 만에요. 이 영상 올라간 시간 언제예요? 하루 전입니다. 22시간 전이에요. 이 영상 보시고 뭐 똥꼬로 찍었어도 지금 50%에 가까운 수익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주목을 좀 해주셔야겠죠. 아, 근데 나 이거 다 놓쳤는데 10익도 놓쳤고 스레스홀도 놓쳤고 막스도 놓쳤고 이거 다 놓쳤는데 그럼 나 늦었나? 아직 종목 못 샀고 수익도 못 냈는데 어쩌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놓친 것보다 앞으로 수익 낼 게 훨씬 더 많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맞이하게 될 상승 요만큼이나 더 남아 있는데 뭘 걱정을 하실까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게 잘 매수해 두시고 수익 낼 생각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빵빵하게 챙겨갈 수 있을 만한 코인 오늘도 세 가지 빠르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인 크레딧 코인입니다. 최근에도 많이 핫한 게 이 블랙록과 그리고 RWA거든요. 이 블랙록이 최근에 빌드라고 해가지고 토큰화 펀드를 출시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RWA 관련주들이 굉장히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지금 현재 비트코인 위로 이제 첫 번째로 거래대금이 가장 많은 종목의 이름을 올리고 있는 폴리메쉬도 마찬가지로 RWA 토큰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크레딧 코인도 마찬가지로 RWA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크레딧 코인 현재 같은 RWA 관련한 좀 기대감을 받으면서 최근에 움직임 상당히 탄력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대를 돌파를 했는데 그 구간이 어디냐? 바로 첫날 만들어냈던 고가권을 돌파에 성공을 했어요. 보시다시피 이때 같은 경우에는요. 첫날에 만들어놨던 이 상장 빔을 쏘고 나서 만들었던 고가는 저항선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일단 돌파하는 게 중요한 건데 최근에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민기적거리는 모습들 보여줬었죠. 근데 착실하게 저점을 높이면서 계속 지속적인 돌파 시도를 하더니 결국에는 요 구간 돌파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은요, 또 신고가 구간이기 때문에 이전에 뭐 물량이라던가 매물대, 뭐 악성 매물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뭐 매물대 없는 여행을 떠날 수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평소에는 10% 요렇게 상승이 나올 거, 요 구간에는 20%, 30% 이런 식으로 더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바로 이 신고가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구간에 지금 크레딧 코인이 진입을 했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크레딧 코인 RWA라는 호재도 있고 신고가 부근까지 진입을 했고 업비트에 최근에 상장한 신규 상장 코인이면서 탄력도를 유지하고 있는 코인이다라는 점에서 또 플러스를 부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크레딧 코인 현재도 8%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네, 일단 지금 구간에서 몰빵 이런 것들은 최대한 좀 지양을 하시고요. 일단은 소액으로 먼저 담아두세요. 소액으로 담아두시고 2차 매수가 어디로 잡아보시면 되냐? 일단은 저항 라인대가 지지로 바뀌죠. 돌파하게 되면은 그 구간이 바로 이 1200원대입니다. 그래서 한 1300원대 요 구간에서 2차 매수가 잡아보시면서요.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는 거 일단은 권장을 드릴게요. 그래서 요 구간에서 비중을 더 담으셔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 말씀드릴게요. 그 두 번째 코인은 폴리곤 코인입니다. 폴리곤 코인은 제가 이전부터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인데 이미 한번 수익을 냈던 코인이기도 하죠. 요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고 나서 그래서 일단은 여기 좀 표시가 남아있네요. 암튼간에 이후에 우리가 수익을 좀 쏠쏠하게 냈던 코인이기도 해요. 폴리곤 코인은. 근데 다시금 좀 자리가 나와주고 있어서 폴리곤 코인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폴리곤 코인 과거에 만들어놨던 요 박스권이죠. 이 박스권을 드디어 돌파를 하고 나서요. 이제 조정 나오고 다시금 이 전고점에서 지지받고 반등 나오는 초입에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사실 크게 보면은 이 폴리곤 코인 파동을 이제 한 600원대에서 2000원대까지 굉장히 크게 그리는 코인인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밴드가 굉장히 넓잖아요. 600원에서 2000원까지는 3배 정도가 되는, 3배 이상이 되는 그런 밴드이기 때문에 좀 멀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간에 한 번씩 쉬어줘야 됩니다. 좀 쉽게 얘기하자면 여기가 서울이고 여기가 부산인 거예요. 서울에서 부산 갈 때 여러분들 휴게소에서 한번 쉬었다 가시잖아요. 화장실도 들렀다가 밥도 좀 먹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뭐 간식도 좀 사 먹어야 되고 풍경도 좀 구경해야 되고 스트레칭도 해야 되고, 그쵸? 네, 그 중간중간에 휴게소 들러서 쉬는 구간이 바로 이 1200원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200원에서 한 1300원 정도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구간에 지금 딱 와 있는 거 확인되시죠? 이전부터 이렇게 박스권에서 파동을 그려 나갈 때마다 중간에 한 번씩 틱틱 걸리는데 그 구간이 바로 1200원에서 1300원 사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돌파에 성공을 했다가 이제 단기적으로 조정받고 다시금 지지받고 반등 나오는 그 초입에 있기 때문에 좀 나는 수익을 빠르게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박스권 상단 라인인 한 2,000원대, 1,900원에서 2,000원대에서 매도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아, 나는 이거 좀 크게 좀 가져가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1차적으로 요 구간 1,900원에서 2,000원 사이에서 리스크 관리 1차적으로 하시고요. 그리고 이후에 돌파하는 거 보면서 5,000원대까지도 여긴 열려있는 코인이거든요. 그래서 2,000원 돌파하게 되면 5,000원까지 순식간에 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는 사실 뭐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계속 잡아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짧게 가져가고 싶다, 빠르게 수익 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전고점 라인 때 목표가 일단 잡아보시면서 가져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1116% 오른 솔라나보다 더 크게 오를 종목입니다.
2023년도 알트코인 시총 탑10을 상승폭이 큰 순서대로 쭉 줄 세워보니까 솔라나가 1100%대로 가장 크게 올랐대요. 근데 이 솔라나보다 더 많이 오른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요, 페페코인이죠. 페페코인 2023년도에 얼마나 많이 올랐냐? 5만 배가 올랐습니다. 퍼센트 아니에요. 5만 배가 올랐어요. 올해만 해도 한 달 만에 9배 상승하기도 했었죠. 솔라나가 1년 동안에 1000% 오를 때 이 페페코인은 한 달 만에 9배가 오른 거예요. 이렇게 상승률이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그 원인은요, 바로 덩치 차이에 있습니다. 솔라나는 시총이 상당히 큰 반면에 시총이 작은 코인들은 이 낮은 가격 정책 때문에 시총이 무거운 코인보다 더 크게 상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히든 종목은요, 툭 치면 날아갈 정도로 시총이 작은